블랙포커를 무찔러라! 카이젤 울프스톰!
<laughs> 그럼 네 녀석의 영혼부터 접수하겠다.
신! 제발 그만둬! 마리아 누나! 그만해! 마리아 누나! 마리아 누나!
예송과 기어코.
제발 그만! 집중 돌파! 혼태클 맥스!
에이, 최후의 심판! 어? 뭐냐? 당장 이건 놓아!
우리가 이긴 건가?
어, 마리아 누나!
비트.
돌아왔구나.
좋았어! 성공이야, 비트!
네.
신, 그 빛 내버려둘 수 없겠군.
빛이 되어라! 광속! 샤이닝 버드!
마검이여, 베어버려라! 입을 으쌰!
무승부야!
내가 끝을 내겠어.
자폭장치가 작동을 시작했습니다. 신속히 대피하십시오.
음, 플랜 B가 시작됐나?
배틀은 여기까지.
갑자기 무슨 일이지?
자폭장치라니!
요새 안까지 들어와 놓고 무사히 돌아갈 거라 생각했어? 우린 가볼 테니까 구경들이나 하셔.
어, 잠깐만, 이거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폭발까지 오 분 남았습니다.
일단 어서 빠져나가자.
폭발까지 사 분.
서둘러, 전송장치 방으로.
폭발까지 삼 분.
어, 도일 오빠.
선아야!
프랑수아즈, 세뇌는 풀린 거야?
그야 물론이지.
시간이 없어. 전송장치가 있는 방으로 가자. 이쪽이야!
폭발까지 이 분.
모두 빨리 여기로 올라와! 요새 안이 텅텅 비었어. 병사들도 다 도망간 것 같아. 어, 형이랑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있어?
폭발까지 일 분.
저기다! 달려!
프랑수아즈를 데려오도록 해.
어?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첸? 첸, 너 설마...
<laughs> 내가 이겼어. 자, 내 부하가 되는 거야. 뭐 하고 있어? 아무라도 좋으니까 빨리 데려오라고.
선아야!
폭발까지 삼십 초.
시간이 없어!
십, 구, 팔.
프랑수아즈!
형! 선아랑 첸은!
어서 전송대로!
사, 삼,
친구들의 마지막을 똑똑히 봐둬라.
영.